근데 통신비밀보호법이 사실상 제일 형이 세요. 이거는 벌금형이 없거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실형 그리고 집행유예부터 나와요. 그래서 벌금형이 없어서 사실은 몰래 녹음하고 처벌되지 않는 방법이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유화티비 이혼잘하는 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당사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거, 몰래 녹음하고도 처벌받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혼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증거수집 같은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당사자분들한테 이런 부분 준비하시고 저런 부분 준비하시고 이런 부분 좀 녹음하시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당사자분들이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변호사님, 그거 불법 아니에요? 녹음해도 돼요? 녹음한다고 말 안 하고 녹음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꼭 물어보시거든요. 아, 이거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그걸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사실은 몰래 녹음하고 처벌되지 않는 방법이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몰래 녹음을 금지하는 거는 통신비밀보호법 제3조에서 적시를 하고 있는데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지 못한다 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타인 간의 대화죠. 그러니까 내가 대화의 당사자로 되어 있다. 그러면 형사처벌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통신비밀보호법에서 보호하는 거는 A랑 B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C가 우리의 대화를 엿들으려고 여기다가 도청장치를 설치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거는 통신비밀보호법상 위반이 돼서 이건 처벌이 됩니다. 그리고 이혼 사건을 하면서 증거 수집을 하면서 각종 형사 관련 문제들이 있잖아요. 근데 통신비밀보호법이 사실상 제일 형이 세요. 이거는 벌금형이 없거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실형 그리고 집행유예부터 나와요. 그래서 벌금형이 없어서 저도 이거를 뭐 몰래 녹음하시는 거 증거로 가져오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거는 남편이 뭐 이렇게 외도를 하는 것 같은데 다른 증거가 없어서 이렇게 집을 나가면서 일부러 남편 방에 뭐 공기계 이런 거 휴대폰 이렇게 넣어놓고 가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통신비밀보호법상 위반으로 처벌이 되시고, 이거를 증거로 내는 순간 보통 다 형사고소를 당해요. 그러면 내가 그동안은 전과 하나 없이 살았는데 집행유예 이상의 전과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권해드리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가져오시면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에 물어보고 그 내용에서 또 다른 증거를 또 파생해서 찾을 수 있으면 합법적으로 저희가 찾아드립니다. 근데 제가 그 당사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그 녹음을 해오라는 거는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 근데 남편이 아마 얘기하면 그랬다라고 미안하다고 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경우에 막상 소송을 시작하면 이 남자분들이 완전 말 바꾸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완전 뭐 다른 소리를 하고 뭐 내가 맞은 상황인데 뭐 때렸다라고 하고 뭐 그런 것도 많아요. 그래서 소송을 하기 전에 남편 또는 아내와 대화를 하면서 본인이 잘못한 사실에 대해서 좀 인정하는 이런 녹음들을 제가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거 외에도 뭐 일상생활에서 각서를 뭐 좀 받고 싶은데 남편이 각서까지 쓰지 않는다, 자존심 너무 상한다 이러면서 자꾸 뭐 교묘하게 피해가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남편이 잘못한 부분을 내가 얘기를 하고 남편이 거기에 동의를 하거나 미안하다고 하는 그런 내용은 내가 그 대화 당사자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남편한테 또는 아내한테 동의를 받지 않고 녹음을 하셔도 전혀 형사처벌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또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저희가 형법은 처벌되는 거는 저희가 형사 문제란 말이에요. 국가에서 당사자를 처벌하냐 안 하냐 그 문제예요. 저희가 그러니까 불법 수집 증거라고 하잖아요. 근데 불법 수집 증거는 그 원칙이 형사법정에서 적용이 되는 거예요. 형사가 지금 녹음합니다라고 고지하지 않고 피해자 진술을 뭐 받았다든지 그러면 그거 불법 수집 증거로 증거로 쓸 수 없어요. 아예 증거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민사사건 달라요. 자유심증주의라고 해가지고 이게 형사로 처벌이 되더라도 이거는 부정행위, 뭐 다른 기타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불법수집 증거라고 하더라도 증거로 쓸 수 있고, 다만 내가 형사 고소를 당하느냐, 형사적으로 처벌이 되느냐, 그럼 최소 집행유예 이상. 좀 안타깝게 여기시는 판사님들은 나중에 뭐 합의가 되거나 뭐 이랬을 때는 선고유예 뭐 이렇게 해주시기도 해요. 근데 내가 대화 당사자끼리 이렇게 있을 때 이 상대방이 내 동의를 받지 않고 녹음을 했으니 이거는 음성권 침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음성권 침해가 될 수 있어서 본인의 목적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 녹음을 하시는 거는 손해배상을 뭐 책임을 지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당사자분들이 항상 물어보시는 거, 동의 안 받고 녹음해도 괜찮나요? 내가 그 대화 당사자에 포함되어 있다면 녹음하셔도 처벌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아시고 증거 잘 모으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